여기서 스텝을 내가 여기서 나갈 때, 그러니까 이렇게 나가 쳤잖아요. 치고 나서 내가 치고 나서면 내가 드라이브 쳤으면 내 파트너는 어디가 있어요? 그러니까 앞에, 지금 앞에 있는 사람이 어디로 가 있을까? 그렇죠. 이쪽 빠져 있겠죠. 그러면은 지금 서로 구역이 내 여기 반코트, 내가 여기 반코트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내가 지금 여기서 드라이브 쳤어요. 땅 치고 딱 정지했어. 그 다음에 내가 드라이브 쳤으니까 상대방이 제일 빨리 올 수 있는 게 드라이브예요. 그럼 드라이브 준비돼 있잖아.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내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내줘야 돼요. 그렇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아까처럼 백쪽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나와야지 이제. 근데 어떻게 하시냐면 그냥 걸어가셔. 예? 그러니까 중간이 없어, 중간이. 치고 땅, 탕, 탕, 탕 이렇게 가야죠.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예, 자, 천천히 해볼게요. 자, 우리 드라이브 칠 때 땅 쳤어요. 치고 땅, 그 다음에 날라왔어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많이 이 공을 여기서 칠라지 마시고 어차피 내가 드라이브 쳤으면 상대방 또 드라이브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이거, 이것만 들어가면 돼요. 이만큼만. 그리고 두 번째 거 들어갈 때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줘야지. 예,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지금 벌써 여기서 이만큼 당긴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 이제 다시 이제 이렇게 나와야지. 그럼 백핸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도 내가 치고 치고 땅. 그렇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이쪽 왔으면 왼발 이렇게 나가시든 아니면 오른쪽 왔으면 오른발 치고 똑같이 이렇게 돼야죠. 네, 그 다음에 이쪽 나왔으면 이제 왼발 밀어줘야지.